이 사파이어 진짜 단 건데 삼천 원이야.
이게? 아.
작은 건가? 하나 사자. 어.
이거 삼천 원이에요?
자, 오늘은 청량리 청과물 도매시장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 과일 가게는 얼마나 하는지 한번 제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요.
이게 열세 개에 오천 원이에요?
음.
이거 달아요?
와. <laughs> 달겠지. 와, 열세 개 오천 원? 대단하다. 와. 열세 개 오천 원. 감사합니다. 새우. 왕새우 삼십오만, <gasps> 삼십오 마리 만 원? 와.
스물다섯 마리.
돌도 있고, 우렁이도 있고. 야, 스웨덴 소세지. 야, 시장 구경 재밌다. 저기요. 오십이 마리 오천, 만 오천 원이래. 대박. 엄마도 이천 원. 와, 청량리 수산시장 진짜 저렴하다. 이천 원. 감귤 오천 원. <laughs> 와.
꼬다리?
어? 코다리. 한, 코다리 찜해 먹는 거잖아. 오천 원. 어, 고등어 사천 원. 가자미도 오천 원이다.
오징어가 만 원이야?
오징어 만 원. 와.
싼 건 아닌데.
대하 삼십오 마리 만 원. 냉동이다, 그지? 여수산 햇멸치도 있고. 한 대 삼천 원. 고등어. 아, 맛있겠다. 아, 우와. 자, 여긴 일곱 개 오천 원이다. <laughs> 열세, 열세 개 오천 원이었는데. 오, 오렌지. 오렌지 열 개 삼천 원. 괜찮지 않아? 사과 오천 원. 이천 원.
이천 원 싸네.
<laughs>
세 바구니 오천 원 가져가.
살까? 어. 모로포도 오천 원. 야, 이게 만 원만 갖고 오면 진짜 푸짐하게 사겠다. 와. 여러분들, 바나나 삼천 원입니다. 하나 사자. 작은 건가? 하나 사자. 어.
이거 삼천 원이에요?
네.
네?
그래, 이거 사자.
네.
오, 큰 거, 이거 주세요. 삼천오백 원. 와. 감사합니다. 대왕상회. 와. 바나나 엄청 쌉니다. 와.
네.
재밌다. 한 팩 오천 원.
야. 키위 오천 원이야. 어. 자두는 만 원. 와, 단감 반질반질하다. 오천 원. 와.
반질반질하네, 정말. 빛난다, 빛나.
어? 빛나, 빛나. 어?
샤인 진짜 저 한 송이에 만 천 원이래.
와. 확실히 샤인머스켓 이게 당도가 맛있으니까 비싸구나. 이거 뭐야? 두리, 두리안? 음. 헐, 이거 봐. 이렇게도 팔아. 천 원. 신기하다.
그러게.
다 뜯어서 파나 보다. 이천 원. 수박 만 원. 와. <laughs> 블랙 사파이어 사천 원?
어.
여기 이천 원. 우와. 씨 없는 포도 이게 이천 원이래. 와, 세 바구니 오천 원. 차라리 이, 여기서 먹는 게 낫겠다. 천 원.
세 개 만 원.
와, 세 개 만 원?
자, 저녁 세일. 자, 요것도 두 바구니 오천 원.
어.
자, 서비스도 있어요. 마, 맛봐요, 언니.
두 바구니 오천 원.
자연으로 익은 거예요. 맛있어요.
와.
일로 와보세요, 언니. 두 반에 오천 원씩이에요. 이것은 나무에서 자연으로 익어서 이렇게 싱싱해, 언니.
헐.
이런 거 잡숴요.
어.
두 반에 오천 원씩이요. 나무에서 익은 거 싱싱하잖아요. 두 반에 오천 원.
청도 감 한 박스에 칠천 원. 야, 배도 오천 원. 와. 그러니까 이게 진짜 되게 저렴하다. 음. 야, 과일 살려면 만 원만 들고 오면 푸짐하게 살 수 있겠는데? 야, 이거 뭐야? 시나노 골드?
엄청 이뻐, 이거.
홍과. 어.
와. 뭐야?
이거는 상태, 와, 복숭아 만 오천 원. 음. 너무 신기하다. 음. 아, 여러분들 진짜 이마트나 홈플러스 가는 것보다 이렇게 시장 와가지고 구매하는 것이 오히려 더 이익인 것 같습니다. 아, 오천, 오천.
아, 맛있어요. 맛있는 사과 오천 원이에요.
<laughs> 신기하다. 아, 진짜 만 원이면 푸짐하겠다. 백도도 만 원, 사과 오천 원, 토마토 오천 원. 어, 통이 많구나. 이게 뭐야? 블랙 사파이어? 어.
일곱 개. 열 개 오천 원. 음. 아, 이건 대추. 사과 대추 그거나. 음.
사과 대추.
야, 진짜 여기 청량리 도매시장은 만 원짜리 하나 갖고 오면 푸짐하겠다. 자두 만 원.
어, 아우.
오, 진짜 맛있겠다. 자두 색깔 진하다. 사과도 진짜 싱싱하다. 만 원. 아, 망고포도 한 송이 오천 원. 음, 샤인머스켓. 포도는 만 육천 원씩에 거래되고 있네요. 아, 청량리 수산시장 좋다. 연시 만 원. 뭐야, 포도가 팔천 원이야? 응? 오천 원.
반짝반짝 빛난다.
<laughs> 수, 수박이 오천 원이래.
감자 빛나네.
와.
냉동 수박이네.
그러니까 여긴 열두 개 오천 원이구나. 연시, 어르신들 연시 좋아하시니까 이런 데 사면 좋겠다. 음. 귤도 있고, 포도.
어, 단내 많이 난다.
어?
단내가 많이 나.
그러니까, 와, 너무 신기해. 사과, 방울토마토 칠천 원씩에 판매되고 있고요. 삼천 원. 씨 없는 포, 아니, 어떻게 포도를 삼천 원에 팔지? 마트에서 만 원씩에 팔잖아. 이천 원.
싸다.
와. 단가 만 원. 와. 엄청납니다, 여러분들. 아. 와, 자두 봐. 토마토야? 자두인 줄 알았어.
와.
삼천 원. 와.
씨 없는, 씨가 없네.
칠천 원. 그러니까. 시장 보십시오. 사람들 엄청 많습니다. 아, 진짜 가격도 괜찮은 것 같고. 과일 살려면 청량리 도매시장으로 와야 되겠구나. 사과 만 원. 만 이천 원. 와. 만 원. 한 개 천 원. 와. 포도 만 이천 원. 자두 안 먹고 싶어?
집에 자두가 있어.
있어? 자두도 오천 원, 만 원입니다, 여러분들. 아. 배추.
사과. 아보카도 오천 원. 와, 만 삼천 원. 머루포도 만 삼천 원. 와.
자, 머루포도 만 삼천 원.
땅콩. 산머루 사 킬로그램. 머루.
이게 머루야?
귀한 건데. 어. 저기요. 네 개만 원. 크다. 열두 개.
자, 떨이야 열두 개.
자두도 오천 원.
오 킬로그램 딱 갈아야지. 만 오천 원만 해요.
메론 오천 원. 네, 맞아요. 꿀수박, 하우스 꿀수박 만 원. 야, 진짜 마트에서는 상상도 못 하겠다. 한 개 수박도 오천 원이야? 와, 진짜 싸다.
감자도 한말로 감자지만
키 만 원. 골드야. 두 개 천 원. 라임은 오천 원에 판매 중에 있네요. 레몬 한 바구니에 삼천 원. 아보카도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서 사는 것도 괜찮겠다. 오천 원. 세 개 오천 원.
자, 목사들가 만 삼천 원짜리, 만 삼천 원.
반반.
자, 목사들가 만 삼천 원짜리.
이천 원.
자, 목사들가 만 삼천 원짜리.
그 사파이어 진짜 단 건데. 삼천 원이야.
아.
단 거지.
자, 목사들 만 삼천 원짜리.
만 삼천 원?
만 삼천 원.
하나예요? 한 박스예요?
자, 목사들 만 삼천 원.
대박이다. 공방상.
자, 목사들 만.
어. 매번 이래요? 가격이?
아니, 맨날 안 그래요.
맨날은 안 그래요? 와, 만 삼천 원 진짜 좋다. 와.
자, 목사들 만 삼천 원.
<laughs>
자, 목사들 만 삼천 원.
오천 원. 하하.
뭔가.
잘 싸보세요. 맛있어요.
맛있겠다.
지금부터 삼천 원입니다. 삼천.
홍시 만 원짜리. 와, 진짜 달겠다.
만 원 팔천 원입니다.
에휴, 옛날 과자도 있네. 그러니까. 야, 이 머르포도 진짜 단 거지. 달짝지근하네. 아이고. 야, 근데 진짜 돈 만 원이면은 푸짐하게 사겠다. 야, 샤인머스켓 이게 진짜 약간 살짝 비싸구나. 음. 음, 연시감. 어. 키위 제스프리 오천 원. 아, 오! 지금 육천 원짜리 수박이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와, 아, 진짜 많아. 귤 삼천 원. 포도 만 이천 원. 뭐, 응? 난전이 더 싸네. 음, 복숭아. 야, 길거리에서 하면은 포도가 한 박스에 만 이천 원이야.
옛날같이 시지가 않아.
음, 와.
이런 거는 구사.
세상에 양광 서른두 개짜리 내가 하나 팔았어요, 오늘.
야, 진짜 빠졌다.
이 집 거를 서른두 개짜리를.
한 바구니 만 원.
한 오만 원 가격 주고 팔았더니 칠만 오천 원이나 내가.
옛날 물려줬어요.
여러분들 여기 청량리 도, 청과물 도매시장 오시면 과일 정말 만 원에 저렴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한 번쯤 오셔서 시장에서 싱싱한 과일 구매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